캠핑 여행을 갔어요. 그런데 당신 눈앞에 벌레가 많이 있네요. 그 벌레의 수를 세어보아요. 숲속의 별장을 발견해서 들어갔어요. 이상하리만큼 좁은 복도네요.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칼을 들고 달려오고 있어요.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당신은 간신히 별장에서 나왔어요. 근데 여자의 비명소리가 들리네요. 방금 본 아저씨가 피 묻은 칼을 들고 별장 밖으로 나와 달려가네요. 이때 당신의 심정은 어땠나요? 먼저 벌레의 수부터 이야기하죠. 몇 마리라고 얘기했나요? 5마리? 아니면 없었나요? 이 벌레는 당신이 싫어하는 사람의 숫자예요. 벌레의 수가 많다면 당연히 싫어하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겠죠. 갑자기 뒤에서 아저씨가 칼을 들고 막 달려오는데요. 당신은 어떻게 행동했나요? 싸웠나요? 아니면 도망갔나요? 아니면 인사했나요? 이것은 뭐냐면요. 당신이 역경, 고난을 만났을 때 취하는 태도예요. 당신은 간신히 별장에 나왔고 여장의 비명소리를 들었어요. 그리고 방금 본 아저씨가 피 묻은 칼을 들고 별장 밖으로 나와 달려가는데요. 이때 당신의 심정은 어땠어요? 뭐라고 하셨나요? 고난, 역경이 왔을 때 이를 대하는 자신의 마음입니다.